참, 참, 그 멀쩡한 걸, 왜 멀쩡한 걸 죽이나.
그래서 공회전 프로니 꼬시스. 아니, 나 이런 얄팍한 수 쓰다가 이거 안 되는 거야, 이미. 나 이거 참 옛날부터 이런 얄팍한 수 쓰다가. 자, 이거 후수네요. 아, 코리아 체스님 오셨네. 아, 양기마네.
또 양기만.
오, 양기마. 코리아 체스님이 원래 양기마 뜨는구나. 제가 한번 양기마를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코리아 체스님, 우리 저기 자주 오셨던 우리 <coughs> 초창기 우리 시청자분이었죠. 아, 좀 색다른 전략이네.
와, 이거. 일단 쓸고자.
자, 일단은 장 한번 하죠.
쓸고.
예.
일단 상이 나가는 것까지 맞아요.
묘한 포진을 쓰고 있어요. 묘한 포진. 자, 이렇게 왔다 이렇게 와서 넘어가겠다 이거잖아요. 자, 이렇게 가야 되겠죠. 자, 같이 한번 나가봅시다.
예.
네.
맞아, 그걸 치워놔야 편해.
같이 나갈 타이밍 같아요.
아니, 그건 그러지 마요.
차가 들어와서 나 넘기면 이게 나중에 뺄 시간도 없어. 이게 그냥
그냥 사 올려요, 사.
푸너뭐 이 차 들어서면.
그러니까 사 올려야 되니까.
아니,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아니, 가급적 살을 올릴 필요 없이 그냥 뭐 쭉 빼버리죠. 뭐 살을 왜 올립니까? 수비한다면은.
이제 진짜 사에.
아, 요걸 때리면은.
아, 그건 말로 치니까 안 돼, 이거.
아, 가면서 잠깐만요. 이 장군을 때리면, 이 상장을 때리면 이거랑 교환하면 어떻게 되나요? 맨상을 부신데 마가 나와서 막나?
근데 경우는 저쪽 귀만 나와가지고 그거니까 소용없어요. 그냥 이거 그냥 사 올려가지고 몇 포 뒤로 뒤집어요.
소용이 없다.
그게 나. 사를 올려가지고 몇 벌 뒤로 뒤집으라고요. 그게 낫다니까요. 아, 아니다. 포를 저쪽 끄트머리 차를 걸어서 내 잡기를 열어. 그 수가 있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포 뒤로 그냥 넘기겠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가지고 대차를 가죠. 뭐 그거 가서 또 뭐 왔다 갔다 왔다 가는 보다도, 예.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아니, 이,
예. 아니, 대처하면 되죠. 아, 그것도 대처하면 되고. 예. 아, 이거 뭐 언제 대처
아니, 유리한 저희가 있었으니까 하는 얘기죠.
다 대처로 가는 거죠.
다 대체로 그냥 점수로 한번 가보는 겁니다. 점수로 그냥. 자, 이게 어디로 가느냐? 가면 어디로 오는 거죠? 자, 이렇게 누르는 건 어떻나요?
가봐요.
어이, 뭐야?
아, 나도 하나 죽었으네.
아니, 나 이거 뭐 정신없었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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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봤어.
아니, 뭐야? 아, 이걸 이쪽으로 하거나, 아니, 눈이 좀 침침하네, 정말이지. 이게 뭐야?
이 프로 이제 저절 걸어가지고 면포 놔야겠네.
그거 뭐야?
아깝게 됐어.
마하고 포를 바꿨네. 아니, 왜 이게 이 길인지도 몰랐어, 나는.
근데
아, 장기. <coughs> 아, 장기 웃기네.
일단 면포는 놓고, 일단
할리님, 제가 지금 좀 침침해갖고 뭐 잘 몰랐어요, 뭔지.
일단 면포 놓고요.
자, 그게 뭔지 몰랐어요. 이 차 길인지도 뭔 길인지도. 이제는 일단은 뭐 백코스를 해야 되겠네.
이제 끝으로 나서 반대로 돌아가야겠네.
그 자리는 뭐 좋은 자리가 아닙니다. 그게 뭐지? 포가 여기로 와서 이쪽으로 한번 훑어버리겠다 이런 거네.
면포를 뒤로 뒤집죠.
예, 예, 그럴 수 있네요. 아이고, 포를 왜 죽였어? 참 웃기네. 그런 걸 바꿨네. 코리아 체스님 우리 시청자분인데 요즘에는 뭐 바쁘셔서 잘 안 들어오십니다. 자, 뭐 빠져줘도 그렇게
아니, 포를 요리 남기는 게 뭔지 아니? 기포로 바꿔야 되니까. 포를 요리 남겨요.
그 여기 가면 나 아직 공을 뺄 시간도 없을 것 같은데.
네? 왜 시간이 있지 없어요?
시간이 있어요?
포를 요리 남겨요. 예.
이제 강요하지 마세요.
아, 예.
예? 너무 강요하니까 안 돼요. 너무 강요는 하지 마세요.
이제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
이게 뒤로 빠지지 못하고 이건 뭐야? 공이 빠지지 못하잖아요. 이게 오히려
네?
이 여기 수비가 안 되잖아요. 이렇게 갔더니 오히려 여기서 빠지는 것만 못했네.
병 똑바로.
병을 똑바로 올려요. 참, 장교를 멀쩡한 걸, 왜 멀쩡한 걸 죽이나. 참.
멀쩡한 걸 죽인다.
아니, 고차원이네.
예?
고차원이에요.
아니, 멀쩡한 걸 죽인다든지 고차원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아, 자,
예,
자, 여기하고 여기를 제가 맛보기로 해서 오늘 마감하려고 합니다.
예, 예, 그렇게, 예, 예.
예. 공혜선 프로니 꼬시스. 아니, 나 이런 얄팍한 수 쓰다가 이거 안 되는 거야, 이미. 나 이거 참 옛날부터 이런 얄팍한 수 쓰다가 지금 여기도 이게 올려올 수가 있어요. 궁이 올라와서 지금 또 가만히.
예, 그럼 그 차부터 빼면 되니까.
예?
그 차부터 빠지면 되죠.
아니, 그러니까 공연선 프로는 다 하니까 이게, 아니, 조금 전에 그 빼니까 선배님 있다가 멀쩡한 걸 왜 죽이냐 그러지. 난 지금 속이 타 죽겠는데.
예, 일단 먹어요.
뭐예요? 아, 참.
1,000원, 1,000원 먹어야겠지.
아, 한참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알게, 눈치 저기 됐구나. 눈치 깠구나 싶었어요. 살을 넣어야 되겠죠?
일단 예산을 집어넣고.
예, 눈치 깠구나. 그래서 이제 안 되는구나, 그 수는.
그건 뭐야?
이걸 잡으러 가면 뭐가 어디로 가는 거지, 일단은? 그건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 하여튼 이거 잡으러 가고 싶은데.
아, 그거는 좀 안 되죠.
말 나가면 대로 뺏기는구나.
쭉 나와야죠.
예, 쭉 빠져야 되겠다. 예, 쭉 빠져야 되겠어. 예. 면포. <coughs> 면포로 가시겠다. 예, 면포로 가셔야지. 집에 가셔야지. 면포로 가셔야지. 다른 데로 가시면 안 되죠. 예. 자, 그거는 궁을 어디로 돌아가느냐? 궁을 이쪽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기도 살을 넣었나요? 아, 여기 좀 빨리빨리.
포 하나면 양포가 커버되니까.
네? 대박 낚시. 네, 낚시. 자, 이거 때려야 되겠죠?
아니, 아니, 이쪽.
이 장군이 바로 오면 그냥 말대기 뒤로 빠지고, 자, 이거 오면 말대기 그냥 이렇게 뒤에 빠져서 그냥 커버링 치겠습니다. 이거는 뭐 눈에 너무 보여서, 자, 이건 하겠습니다. 장군 치면 말 옆으로 가서 이렇게 막으려고 합니다.
그렇지.
네?
말이 휘돌아요.
네, 이렇게 휘돌아서, 자, 이거 막 때리고 막 들어오나요? 이거 커버링 쳐줘야 되겠네. 장 한번 때릴까요? 아. 자, 이제는 뭐 이건 못 치겠죠? 자, 이렇게 커버링 또 이렇게 들어오죠? 이런 게 커버링 들어오는 게 상당히 무서워요. 예. 그런 게 좀, 예, 그런 게 좀 무섭다.
맞아요.
이렇게 또 이런 자리 들어오는 게 참 좋습니다.
그렇게
예. 네, 점수가 좀 있죠? 자, 역시 공격으로 들어오네, 공격으로. 면포는 빨리 들어와야 되겠죠?
예.
예.
일단 면으로 빨리 가야 되네.
면으로 가야 됩니까? 깊으로. 면으로 쿵 돌아서야 됩니까?
하여튼. 아니, 어찌됐든 간에 저기.
예, 여기 면에서 이렇게, 예, 면으로 해서 앞으로 뭐 여기 뭐 그 실속이 없으니까요.
예, 면으로 해가지고 면포 앞으로 남겨놓으면 뭐. 예, 예.
맞습니다. 네, 역시 아, 선배님 정말, 아, 좋은 평가 감사합니다. <coughs> 아까
근데 면포 앞으로 남겨
여러분 그거 아까 제가 그 사 주고 하는 거 그거 너무 따라하지 마세요. 예, 따라하지 마세요. 다칩니다. 예, 그런 거 너무,
당겨요.
예, 상 나오는 거 보고 다시 당겨주죠.
이제 그걸로 끝이에요.
자, 이거 당겨줄 수도 있고, 아, 이걸 그냥 먹고 먹고 하나요?
예. 밀어 먹어요.
밀어 먹으면 이렇게 먹고 말 튀어나가면 되죠.
예.
예, 이렇게 먹으면 말 튀어나갑니다. 바로. 아, 여기 걸리네. 자, 요거 일단은 당겨.
당겨놓고.
예, 자, 여기 또 밀어오나요? 예, 뭐 대대로 다 밀어오면 뭐 말 나가서 면포 하나 잡으면 저기 달릴까 하면 쭉 떨어질 겁니다. 예. 근데 코리아 체스님이 그럴 거예요. 이거 누가 두고 있나 그럴 거예요. 예. 아, 속도를 보니까 제가 두고 있는 걸 알겠네. 이 차가 요런 데 잡아주는 거, 네.
그렇죠.
84수에서, 네, 오늘 그동안 오랜만에 코리아 체스님하고 또 한 판을 뒀는데, 예, 정말 재밌게 한 판 나눴습니다.